네, 안녕하세요. stx엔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잘 올라가다가 간만에 조정이 좀 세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하락이 또 기회가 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은 어딘지, 지금부터 이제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조선주가 또 폭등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거 다들 아실 텐데, 오늘은 전체적으로는 조금 약세를 보였어요. 뭐 장중에 이제 이런 이슈가 있었죠. 우려 커진 마스가 조선주 급제동, 뭐 한화엔진, 에이치제이중공업 등 이 조선 대장주들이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오늘은 이걸로 인한 영향이 좀 있었다. 그래서 뭐 내용을 살펴보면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지금 우려가 좀 부각이 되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 뭐 이거에 대한 우려는 일시적이라고 봐요. 이게 사실 조선주들이 오른 게 뭐 테마성으로도 오른 게 있지만 테마뿐만 아니라 실제로 업황이 좋고 실적도 잘 나오고 지금 기업의 가치들이 재평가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뭐 저거 이슈 하나로 일시적으로 저런 악재가 좀 부각이 되었다라고 해서 꺾이거나 그렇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원래 주가가 이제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저런 이제 민감한 이슈들이 조금 나쁘게 작용을 해요. 주가가 이제 바닥에 있었을 때는 뭐 저런 이슈 나와도 꿈쩍도 안 했을 거예요. 반응도 안 했을 건데 이제 많이 올랐다 보니까 뭐 평소에 비해서 저런 이슈에 조금 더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는 있다라는 거죠. 네, 뭐 저거 이슈 하나 나왔다라고 해서 지금 조선주의 이 상승 랠리가 끝날 거다라고 보지는 않고요. 뭐 stx엔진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종목 지금 이제 바닥을 찍고 두 달 가까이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데, 지금 상승, 그다음에 상승, 조정, 상승, 뭐 조정 이런 식의 패턴으로 잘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상승이 한번 나온 다음에 또 이제는 조정 차례죠. 그래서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내려가도 이 지지선이 강력하게 좀 버텨주고 있어요. 자, 그 지지선이 어디냐면은 사만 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그 다음에 여기를 뚫어냈죠. 그 다음부터는 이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뀐다. 그래서 이제 내려왔을 때는 사만 원 부근 지지 라인으로 형성이 되고 또 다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건데, 지금 여기가 거래가 가장 많이 터졌던 이 매물대라고도 하죠. 이 매물대가 사실 위에 있을 때는 주가가 상승하는데 방해 요인이 돼요. 근데 아래에 있을 때는요, 내려왔을 때 받쳐주는 힘이 될 수가 있다. 이 부분까지 오면은 또 다시 한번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하방을 제한시켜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만 원 부근이 이제 아주 중요한 매물대, 가장 두꺼운 구간이라는 거고, 그리고 또 이동평균선 이십일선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십일선 만나는 지점도 이 사만 원 부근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만 원은 조금 강력한 지지선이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구간에서 뭐 내려와 봐야 내려갈 수 있는 구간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럼 우리가 에스엑스, stx엔진이 단기적으로 올라가서 뭐 비중을 많이 못 실었다, 아니면 매수를 많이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눌림 구간에 다시 한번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을 잡을 때는 이 두 가지 핵심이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는요, 거래량이에요. 이렇게 저는 올라가면서 거래 터질 때, 이럴 땐 안 잡아요. 뭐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지만 오늘처럼 거래가 터질 때는 안 잡는다. 우리가 안정적으로 조금 싸게 살 수 있는 구간들을 잡아내려면요, 거래가 줄어들면서 눌림이 나올 때 잡아야 훨씬 더 안정적이고 싸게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늘은 거래가 터졌으니까 하루 이틀 지켜보면서 눌림이 나올 때 거래가 이제 줄어들죠. 바닥을 치게 되면은 그거는 또 하락의 힘이 약해지고 또 더 이상 매도 물량이 나올 게 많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눌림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사만 원 부근이 오게 되면 그거는 우리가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럼 여기서 두 가지, 이제 두 번째 포인트, stx엔진의 주가가 이제 올라오기 전에는 항상 공통점이 있었어요. 자, 상승의 시작점에서는 항상 이 종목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들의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었다. 그래서 stx엔진 바닥에서 주포들의 움직임, 빨강색 화살표 이제 포착이 되니까 여기서부터 주가를 밀고 올라가죠. 그리고 또 눌렸다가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되니까 여기서부터 주가 또 밀고 올라가죠. 그러면 이거 눌렸다가 바닥 나오고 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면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거기서부터 주가를 또 밀어 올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그 타점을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내일부터 거래량 그리고 가격, 그 다음에 주포들의 움직임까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목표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일단은 지금 눌림에서 타점을 잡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stx엔진 내일부터 타점이 나오게 되면요, 또 저 혼자서만 진입을 하는 게 아니죠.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와 매도 타점 실시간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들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고 제 실력을 증명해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또 제 채널도 빨리 성장하고 저도 훨씬 더 빠르게 유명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타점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자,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여기 위에 제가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중요하게 우리가 사야 되는 타점 나왔을 때, 그리고 팔아야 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제가 타점 공유 다 해드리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저한테 문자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보면요, 이거는 올릭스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올릭스의 주봉 차트를 봤을 때 이 주포의 움직임 포착되면 주가 급등, 움직임 포착되면 급등, 움직임 포착되면 급등했죠. 그래서 이번에 기업 역사상 신고가도 뚫어내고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큰 바닥에서 나오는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되는 종목들 꾸준히 매매를 좀 하고 있는데, 이거 올릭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런 좋은 종목이 있으면 저 혼자서 매매하지 않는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나눠드리려고 이런 타점 떴을 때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희 황소주식 채널에 올릭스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이제 앞전부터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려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 상한가 가기 전에도 전재산 베팅하는 이유, 그리고 구월달 주가 폭발한다. 자, 그 다음에 뭐 주가가 눌릴 때도 진짜 크게 가는 이유가 있다. 눌림 타점 쓸어 담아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강조를 많이 드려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올릭스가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번 주에 상한가도 가고 또 이제 기업 역사상 신고가 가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타점 공유해드렸던 거, 이 종목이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주가 상승으로 증명을 해왔고, 남은 구월달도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또 이제 지금부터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이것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반드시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이제 저한테 우리 구독자라고 구독이라고 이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런 중요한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매매하는 타점들 그대로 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안 받아가시면 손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 꼭 챙겨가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네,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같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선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stx엔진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의 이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앞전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거래량과 이 가격 사만 원 부근, 그 다음에 주포의 움직임까지 우리가 포착을 해낸다면 거기서 타점을 또 잡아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을 때 목표가를 잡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세력의 매집 타점이 뜨면서 올라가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어요? stx엔진 세력의 목표 선인 노란색 선까지. 그러면 한 육만 오천 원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stx엔진의 목표가는 육만 오천 원이다. 자, 근데 지금 이 월봉 차트로 봤을 때 육만 오천 원이 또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앞전에 올라갔을 때 여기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죠. 그럼 이게 바닥에서부터 올라갔을 때도 여기가 저항으로 한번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육만 오천 원 라인. 그래서 이런 구간까지 왔을 때는 일단 한번 팔고 그 다음에 다시 잡는 게 정석이다. 왜냐면 한 번에 이런 저항대를 뚫어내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들은 단기적으로 비싸게 팔 수 있는 매도 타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팔고 나서 다시 잡는다, 이런 관점으로 볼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주식을 하면서 항상 이제 변수나 뭔가 이슈가 나오죠. 자, 근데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이 조금씩 바뀔 때가 있어요. 목표가가 육만 오천 원인데 만약에 육만 사천 원을 찍고 떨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에 맞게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리더라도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못 보더라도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만큼은 놓치지 않도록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공유 실시간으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우리가 이번 주부터 눌림목 매수 타점 그리고 그 다음 상승 파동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